내옷엔. 정모 모임 공지, 조석과의 만남 정모가 열립니다. 아, 그러고 보니 곧 정모네. 아, <laughs> 좋아 좋아. 정모를 앞두고 모임에 온 회원들이 입을 단체 티를 생각해냈다. 그래, 맨투맨 티에 프린팅을 하자. 그림은 마소 로고가 좋겠지? 로고가 어디 있더라? 아, 이 이미지가 적당하겠네. 사이트는 여기가 좋겠다. 수량은 한 50장 정도면 다 입겠지? 이미지 파일도 첨부하고 수량이 많아 일주일 정도 기다리면 된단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입금은 언제 하나요? 아, 물건 나온 다음에 하면 된다고요? 일주일 후.
택배요!
네!
조석 씨죠? 물건이 좀 무겁네요.
에? 옷이 50장이나 돼서 그런가?
사인해 주세요.
저기, 이거 잘못 온 거 아닌가요?
예, 조석 씨 거예요.
작은 실수가 부른 대참사. 내 옷에 내가 너무도 많아서.
환불이요? 반품 환불 불가입니다.
아니, 제가 수량이 100장 단위인 줄 몰라서요. 이렇게까지는 필요 없거든요. 이거 어떻게 안 될까요?
아, 이러시면 곤란하죠. 이미 프린팅까지 다 된 제품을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이.
티셔츠 프린팅 청구서 500만 원 카드 출금.
그리고 약속된 정모날이 왔다. 자, 오늘 오신 여러분과의 유대감을 위해 단체 티를 만들었어요.
날 가지라고 했지 형을 가지고 싶진 않았어요.
이걸 입어야 된다고? 정말 집에 가고 싶다.
자, 기념으로 단체 사진 찍을게요. 모두 이쪽으로 서세요. 창피. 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.
<laughs> 아, 이게 뭐야? 너 자신과의 정모냐? <laughs>
뒤집어 입으면 입을 수 있으려나?
어? 무슨 옷이냐? 좋아 보이네. 이거 나 하나 집에서 입으면 안 되냐?
네? <laughs> 아이, 그럼요, 그럼요.
옷이 좀 크다야.
<laughs> 잘 어울리는데요, 뭘.
뭐였지? 시선이. 랄랄랄랄. 아, 어? 어? 뭐였지? 시선이. 이상하게 요즘 누가 보는 것 같단 말이야. 대체 뭐지? 아짜짜짜짜야, 아파라. 잘 좀 보고 다니지. 멍들었겠네.
죄송해요, 아버지.
조심해, 알았어?
아, 왜 이리 아파? 정말 멍든 거 아니야? 어디 보자. 멍.
아직도 내가 4,950장이나 있다. 아, 이걸 다 어떻게 하냐. 그때 애봉이가 좋은 아이디어를 제공했다. 여보세요, 애봉이?
서가 난데 요즘 리폼이 유행이라 안 입는 옷 같은 걸로 여러 가지를 만들어준대. 버리는 것보단 낫잖아.
오, 괜찮은데. 고마워, 애봉아. 끊어. 그래, 그렇게라도 써먹자. 옷 5,000장을 어디에 써? 분명 놀라운 걸로 바꿔주실 거야. 일주일 후. 오, 내 옷을 모자로 만들어줬구나. 이야, 이거 괜찮네.
야, 뭐야, 스토커인가? 뭘 봐!
소파 커버, 가방.
아이, 얼굴에 뭐 묻었나? 눈도 못 뜨겠네. 에이, 아유, 이제 좀 괜찮다. 안 돼, 내 얼굴!
네, 누구세요?
나야, 애봉이. 리폼 부탁한 건 다 도착했어?
여기.
<laughs> 외롭지는 않겠다. <laughs>
네가 시킨 대로 한 거잖아. 다음 날. 나 내 작업방에 있어. 거기로 일단 와.
알았어. 나왔어. 왜 오라가라야? 뭐야, 이게 대체.
나 찾아봐라.
이 녀석이 내가 못할 줄 알고? 뭐하고 있... 야, 너 대체 무슨... 뭐 하는 거야? 그만해라. 찾으면 끝장이다.
어디 있긴 바로 여기 있다.
아, 뭐야? 어딨어? 당장 나와! 어디 잡혀봐. 아주 가만히 안 둘 거니까.
연속 동작.
제발 나와! 내가 나를 세더라도 꼭 잡는다.
아유, 갑자기 배가...
조사!
하지만 반란은 쉽게 제압당했다.
산책 가자. 내가 좋은 수건 알고 있어.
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
아, 맞다. 아, 서기 작업실 청소해주기로 했지? 아유, 서가 청소하잖아. 어서 일어나. 하느님 아버지, 아이고 아버지.
에? 아, 이 녀석아, 엄마가 네 방 청소해주는데 환기라도 하고 좀 그래, 어? 아이, 참. 갑자기 그런 적극적인 춤을. 그렇다면 나도 질 수 없지. 허셔, 헛, 핫, 하라라차차차, 호셔, 호셔. 야, 확실해 여기야?
예, 내가 일주일 전부터 체크했지. 일주일 넘게 염탐했는데 이 사람만 왔다 갔다 하더라고.
그래, 분명 여긴 남자 혼자 사는 곳이야.
쉽구만. <laughs> 아무도 없는 것 같군. 쉿, 조용히 들어와.
4950둥이.